이렇게 세팅해놓고.
캔. <laughs> 이래. 그렇지. 도그 발판 설치해 주려고 발판 가지고 왔어.
안녕하세요.
뭐가 얼굴이 이상하게 나와?
내 얼굴 이상한구나. <laughs> 이렇게 세팅해놓고.
못난 놈. 그렇지. 버프 빠졌다.
네?
버프 빠졌어. 대패 걸렸어. <laughs> 그렇지. 저러네.
무슨 두더지 잡는 것 같아. 알았어, 다 뒤졌어, 족밥들. 아니, 여러분, 이거 발판 무조건 있어야겠네. 발판이 필수예요, 제가 봤을 때. 아니, 내가 방송에서 좀 원큐형을 깠지, 내가. 맨날 이번 주, 이번 주 이걸로 깠는데 드디어 오늘 왔어요. 원큐형이 미안했는지 직접 와서 설치해주고. 요렇게 지금 세팅돼 있습니다. 보시면 1번 촐기, 2번 흑단, 3번 뱀방, 4번 자어. 연습. 캔따였다. 대패, 대패, 대패.
그걸 왜 배팅 쓰고 그래?
다시 뱀방 쓰고. 마을에서 1대1만 하는데 뭔 발판이 필요하냐.
필요하지, 마을에서 할 때도.
그치, 마을에서 할 때도 필요하죠. 보시면 발판 설치, 불도그 자리 완성. 야, 고생하셨습니다. 짭도그 자리까지. 010-9032-9009.
원큐 키보드. 자, 요 색깔로 이제 만들어져요.
이게 지금 샘플인데, 예, 단돈 15만원입니다.
그래서
발판은 단돈 25만원. 초특가로 모시고 있습니다. 010-9032-9009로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